네, 안녕하십니까. 체대대장, 봉대장.
중대장입니다.
<laughs> 요즘 힘드시죠?
음, 요즘에 정신이 없어요. 음,
이 와중에 또 우리가 또 합격자 인터뷰, 최근에 동대 문의가 많아서 빨리 인터뷰를 해달라는 요청도 있고, 그리고 우리 오늘 그 기억하시죠?
음, 음. 어, 인스타그램, 어, 이백, 이백, 이백,
인스타 스타 몇, 몇, 몇만 뷰?
오늘 확인했는데 이백육십만 원.
음,
우와, 이백육십만 뷰.
그 이백육십만 뷰 중에서 우리 준영이가 몇 번 본 것 같아?
제가 삼십만 원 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와, 예상을 또네. 그럼 삼십만 뷰는 거의 뭐 달고 계속 보고 살았다는 뜻인데.
그러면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가 한 십만 뷰씩.
어. 아.
네.
어,
근데 아, 진짜 그거 보고 나는 울었어.
음.
아, 참.
어, 그러니까 이게 눈물이 팽 돌더라고. 그래서 야,
아, 그게 원본과 다르게 정말 감동적으로 참 영상이 기가 막히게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마치 그 노력이 딱 비춰지니까 그 노력과 고생이 한순간에 폭발하는 그 감정, 그 스토리를 아니까 그게 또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그게 감동이 진짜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어. 그, 아니, 비지엠이 다른 거였으면 망했을 거예요.
아, 비지엠도 좋았고.
음, 배경음악이 너무 좋았고 스토리가 딱 전달이 딱 너무 잘 돼가지고 그렇게 공감을 많이 사지 않았을까.
자, 이백삼십만 명, 이백육십만 명이니까 삼십만 명을 본인이 받고 이백삼십만 명에게 본인 소개 한번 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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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는 이번에 동국대학교 합격하게 된 스물한 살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스물한 살.
아, 스물한 살.
스물두 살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네, 이제 스물두 살.
어, 그러면은 현역이 아니네,
어, 그럼 준영이도
네.
준영이도. 음.
학교를 어디 다니고 있었어요?
아니요, 저는 생으로.
생으로. 와.
생삼수?
네, 생 삼수.
음.
그러면은 체대 입시만 몇 년 한 거예요?
체대 입시만 삼 년은 한 것 같습니다.
야.
고삼 때 시작해서?
고이 여름방학 때 시작했습니다.
고이, 고삼, 재수, 삼수, 사 년 했네.
거의, 네, 그쵸.
그럼 여기 관악맥스에 계속 운동을
음,
네, 재수 때까지는
했었어요?
음,
음.
다른 학원에 있다가
음,
음.
재수를 이제 실패하고
음,
음.
음, 찾아보다가
음,
여기 왔고,
과, 네, 과학했어요.
음, 음,
그리고 또 올해 해서 동국대까지.
네.
음.
야, 또 시나리오가.
그러면은 준영이도, 준영이 학생도 다른 학원을 다녔을 때도 운동을 잘했을 것 같기는 한데, 운동, 운동을 고이 때 처음 시작할 때, 우리 오늘 지금 스토리가 있는데,
음.
네.
고이 때 운동 처음 시작할 때 제멀 기록이 몇이었어요?
첫 학원을 가서 테스트했어.
음,
오십 후반대였던 것 같아요. 오십 후반대.
오십 후반.
오십오. 아, 그럼 또 이게 또 안 맞네.
음, 이게 또 이게 객관화가 안 돼. 키는 백팔십이 넘고 일단 유연성 몇이었어요?
유연성이 아마 십삼에서 오, 그,
음,
아, 의외로 유연성이 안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첫 기록.
음, 음, 음.
좋아도 시도를 해볼 수 있네요. 이게.
그러니까 동국대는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칭 이론으로 따졌을 때 남자 스트레칭 이론이랑 여자의 스트레칭 이론이 조금 다르긴 한데 여튼 이제 남자 손바닥 길이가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요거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만 더 내려가면 삼십이 나오니까 그래서 키가 크면 손바닥 길이가 기니까 키가 큰 게 유리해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삼십을 넘기는 게 키가 큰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도 있다.
음, 그래서. 그럼 유연성이 좀 안 좋더라도 백팔십은 키가 어느 정도는 언저리는 돼야 되고, 제멀은 그래도 이백오십 이하는 없었어요.
음, 음, 음. 손이 커야 돼, 결론은. 제 말은 그 이백오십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고삼 때 기-, 기록.
아직. 음, 기록.
응, 고삼 입시 때 기록.
고삼 때 실기장 가서 그 마지막 실기 때 삼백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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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삼백삼. 네, 그게.
와, 그럼 급격히 늘었네요.
그러니까 이제 첫 기록은 오십이었지만 좀 제 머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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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향상이 됐고, 음, 왜
이백오십에서. 음, 음.